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자, 오늘도 우크라이나 전황 그리고 중동 상황 같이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가자 지구를 조기에 종결시킬 자신감이 넘친 이스라엘이 이제 그동안 아주 오랫동안 골칫거리로 여겨졌던 이 국경 북쪽이죠. 레바논과의 국경 지역에 세력을 형성하고 있는 헤즈볼라, 이 무장 세력을 이번 기회에 뿌리 뽑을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동안은 유엔 안보리 1701호의 결의에 따라서 사실은 이 국제사회 눈치를 보고 있던 이스라엘이 이참에 그냥 레바논으로 밀고 들어갈 계획인 것 같습니다. 이제 북부 지역으로 간다라고 선언했는데 48시간 준다라고 시한까지 선언했습니다. 이제 거의 3차 레바논전 벌어지게 됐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크라이나 전황 먼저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병력이 많습니다. 1030명의 러시아군을 사살했다라고 밝혔고, 오늘은 전차나 장갑차도 제법 됩니다. 전차 19대 격파, 장갑차 31대 격파, 차량 13대 격파, 특수장비 6대 격파. 야포는 적습니다. 6문 격파밖에 안 되는데 그만큼 이 우크라이나군의 포병 전력이 형편없다. 지금 대포병 사격이 제대로 안 된다 라는 거고, 전 전선에서 탄약이 부족하다라는 게 지금 맞는 것 같습니다. 무인 항공기는 18대 격추했는데, 지금 이 전선에서 들려오는 이야기 그리고 OSINT 소식통들의 이야기들을 종합하면 북한제 탄약이 대규모로 공급되었고, 그런데 이 북한제 탄약이 의외로 성능이 뭐 대단히 나쁘진 않다라는 거고, 그 중에서도 특히 122mm 곡사포탄이죠. 그건 꽤 괜찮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 이 북한의 탄약 지원 때문에 지금 러시아가 이렇게 아주 역전에 성공하는 이런 상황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고, 전선 상황을 보면 우크라이나 총참모부는 주요 전선에서 82회의 교전을 했다. 어제보다 많이 늘었죠. 그리고 전선 어렵다라고 밝혔고요. 젤렌스키 대통령이 이 아르헨티나 대통령 취임식에 참석하러 갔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르헨티나 대통령 만났고 또 다른 여러 정상들도 만났는데 지원 의지를 느꼈다. 지원해준다라고 약속한 사람 하나도 없고 그냥 의지를 느꼈다. 뭐 이건 그냥 뭐 실적 없는 거죠. 젤렌스키 대통령은 미국 방문 일정을 시작하는데 12일 정상회담을 하기로 했고요. 미 상원의 이 민주당은 공화당이 우크라이나 지원을 이민정책 인질로 삼았다라고 비난을 하고 있는데, 자, 이게 보시면 이 머피, 크리스 머피 상원 의원인데요.
이 우크라이나 지원을 가지고 지금 국경 지역에 저 장벽을 더 강화시켜라 라는 등을 딜을 하려고 한다. 그래서 이민정책 인질로 우크라이나 전을 삼고 있다라고 공화당을 비난하고 있는데, 아니 지금 국경 지역에서 중국인들이 불법 밀입국을 최근 10년 동안보다 더 많이 지금 이번 해에 들어오고 있고, 그들이 마약 등 아주 미국 사회의 암적인 존재가 되어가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그걸 지금 지지하는 겁니까? 이 이민정책과 우크라이나 저는 좀 별개로 봐줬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헝가리 총리는 미 의회에 대우크라이나 군사지원 중단 로비를 시작했는데, 자, 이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오르반이라고 하는 헝가리 총리인데 이 아르헨티나 대통령 취임식장에서 만났어요. 그런데 표정은 별로 안 좋습니다. 헝가리 총리는 아시다시피 친러주의자죠. 우리 한국 언론에서는 이 사람을 극우라고 하는데 뭐 좀 부정적인 이미지 있는 사람 전부 다 극우라 그래요. 극우가 뭐 아무나 갖다 붙이면 극우입니까? 제가 이 사람 조사해보니까 완전히 친러주의자고 완전히 극좌예요, 극좌. 그래서 극좌 인사인데 이 사람이 이렇게 이 아르헨티나 대통령 취임식장에 같이 가서 만났고 분위기 좋았다라고 젤렌스키는 이야기했지만 분위기 표정 보니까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는 미국으로 갔어요. 아마도 아르헨티나 대통령 취임식장에 갔던 정상들이 아르헨티나 갔다가 다시 미국 가서 바이든 대통령하고 회담하고 뭐 이런 이 어떤 그 공통된 코스를 밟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되는데, 거기 가서 공화당 의원들을 만나서 이 헝가리 총리가 우크라이나 군사 지원하는 것을 반대하는, 하지 마라 라고 하는 그런 캠페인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디언이 보도를 했는데 헝가리 빅토르 오르반 총리가 동맹국들의 우크라이나 군사 지원 중단을 촉구하기 위해 방미했고 공화당 의원들과 비공개 회동에 나설 예정이다 라는 거예요. 정말 젤렌스키 대통령 또는 우크라이나로서는 완전 안팎으로 굉장히 여러 가지 데미지를 입고 있는 겁니다. 자, 러시아 외무부는 협상을 원하면 러시아 영토에서 군을 빼라 라고 요구를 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온다는 것은 이게 뭐 심리전일 수도 있지만 우크라이나가 협상 좀 하자. 원래 불리한 쪽에서 협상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크라이나가 한참 잘 나가던 7월, 8월까지만 하더라도 러시아가 계속 협상 이야기하고 우크라이나 웃기지 마. 크림반도 뭐 다 회복할 때까지 절대 안 해. 뭐 이랬는데 이제는 또 반대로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에게 좀 협상 좀 하자라는 이 제안을 하는가 본데, 자, 그렇게 니들이 협상을 원하면 러시아 영토에서 군을 빼라 라고 요구했는데 그 러시아 영토가 어디냐 이겁니다. 그래서 이 돈바스 두 개 그 지역이죠. 루한스크, 도네츠크, 그리고 자포리자, 헤르손, 이 여기에서 군대 다 빼. 그러면 휴전 협상한다 라는 겁니다. 휴전해준다도 아니고 협상한다 라는 거예요. 와, 뭐 요즘 이 이스라엘 전황 제가 보여드리지만 거기에 나와 있는 조그만 아이콘들이 있죠. 여러 가지 여기에서 뭐 폭격이 있었어요, 전투가 있었어요 하는 그 신고들, 여기는 뭐 그냥 셀 수도 없어요. 셀 수도 없어요. 이 정도로 이 전쟁의 어떤 강도, 규모 이런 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이스라엘 가자지구하고는 차원이 다른 규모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우크라이나 국방장관은 러시아가 내년에 크림반도에서 영원히 떠나도록 준비 중이다. 이게 뭐 진짜인지 아니면 bluffing인지. 네, 시리스키 상장, 지상군 사령관이죠. 러시아는 모든 전선에서 전방위적인 공세를 진행 중이다 라고 토로를 했고, 우크라이나의 아조우 제3돌격 여단이죠. 지금 바흐무트에서 싸우고 있는 우크라이나 부대죠. 여기는 이 바흐무트에서 큰 피해를 입었고, 그래서 거의 뭐 부대가 너무 많이 손상되어서 보충병을 모집하고 있다고 합니다. 러시아는 아우디우카 북부 철도선 공략을 강화하고 있는데 격전 중이다라는 거죠. 이 아우디우카 전선 보면 여기 지금 이 북부 지역에 공업지역이 있어요. 공업지역 위 북부 철도를 두 군데에서 러시아가 좀 초월해서 넘어왔어요. 이걸 계속 확장하는 이런 공세를 러시아가 아주 강하게 하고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러시아는 마린카 방면, 마린카를 점령했지 않습니까? 도네츠크시 서남쪽 마린카, 도네츠크시 서북쪽 아우디우카인데, 이게 이제 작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전투가 벌어져서 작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우크라이나가 방어에 성공하고 있던 곳이었는데, 드디어 마린카는 지난달에 점령해버렸죠, 러시아가. 그런데 그 점령하고 다시 추가로 서쪽으로 공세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건데, 요겁니다. 예, 여기 두 군데 파트에서 공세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참 계속 밀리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자, 이제는 중동 보겠는데요. 자, 어제는 여기 통신이 끊어져서 이런 그 아이콘들이 안 나왔었죠. 근데 지금 보니까 통신이 재개됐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와디 가자를 중심으로 북부 지역에서 많은 폭격과 전투가 있고, 그리고 칸유니스, 그리고 이 중부 지역에서도 가끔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북부 지역 꽤 많이 자발리아 쪽에서 파고 들어갔고, 또 이 지역에서도 많이 지금 들어갔죠. 그래서 이 전체적인 면적으로 보면 절반 이상을 지금 이 이스라엘이 점령한 것으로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 북부 지역에서는 거의 이 하마스들은 힘을 못 쓰고 있는 중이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저기 중부 지역입니다. 여기 중부 지역의 도시, 여기 마가지라고 하는 도시가 있는데 여기를 집중 공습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남부 지역이죠. 칸유니스. 여기도 계속 칸유니스 시가지를 향해서 파고 들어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군은 지상전 누적 전사자 4명이 늘었어요. 101명으로 증가했는데 그 중에 3명은 시가전 중에 차를 타고 가다가 그 차가 공격을 받아서 차량에서 지금 죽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1명은 시가전 중에 죽었고요. 그래서 이 전사자가 4명이 늘어났다라는 거고, 네타냐후총리는 지금 자신감이 확 생겼나 봅니다. 그래서 내각의 전후 가자 처리 전담 팀을 구성할 것이다. 뭐 어버버 하다가 갑자기 가자 뭐 완전히 그냥 평정 딱 해버리면 이거 어떻게 우리가 통치할 거냐, 어떻게 관리할 거냐, 여기서 지금 우왕좌왕 할 수 있죠. 그래서 미리 지금 이제 어차피 시간이 문제지만 시간 문제로 어차피 가자지구를 완전히 평정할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미리 전담팀을 구성해서 어떻게 여기를 통치할 것이냐, 관리할 것이냐 라는 걸 하게 시작하겠다 이 말이죠. 갈란트 국방장관은 하마스 수뇌부가 10월 7일 이전에 이 이스라엘 의지를 과소평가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 정도로 세게 나올 줄 몰랐다는 거죠. 설마 이 정도까지 하겠어? 그래서 이제 10월 7일 정말 참혹한 일을 저질렀다. 그 말 아니겠습니까? 자, 이스라엘군은 10일에서 11일 야간에 칸 유니스 지역에 대규모 공습을 했고, 이스라엘군은 자발리아에 이어서 슈자이아 캠프 일대에서도 집중 공격을 했다고 합니다. 슈자이아 캠프가 바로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자발리아 쪽에서 더 남동쪽이죠. 거기서도 지금 계속 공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스라엘군은 시리아의 수도 다마스쿠스 인근의 군사시설을 공습했는데 이건 시리아 정부군 시설이라고 합니다. 그 공습을 통해서 최소 8명의 시리아군이 사상을 당했는데, 여기는 이 이스라엘군 입장에서는 이란군이 혁명수비대가 사용하는 이런 시설로 판단하고 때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이스라엘군은 아부 우베이다, 그러니 이 가자지구에 있는 하마스의 전투부대죠. 알까삼 여단, 그 대변인이죠. 죽었다라고 알려졌는데 아직 생존해 있다. 현재 추적 중이다 라고 밝혔고, 예루살렘 포스트는 하마스 조직 간부들이 대거 투항하고 있고 항복이 급증하고 있는데, 이런 중간 간부들이 항복을 하고 투항을 함으로써 아주 고급 정보들이 많이 들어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고급 정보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 인질이 잡혀있다, 어디에 숨어있다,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하마스 지도부가 어디에 또 있다, 뭐 이런 것들, 무기고는 어디 있다, 터널은 어떻게 연결되어 있다, 이런 게 고급 정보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들이 지금 대거 늘어나고 있다는 것이고, 정말 놀랍게도 하마스의 통신장관, 가자지구 통신장관이 투항을 했어요. 그러고는 이 투항을 했으니까 뭔가 자신을 보호받기 위해서 원하는 그런 액션을 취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인터뷰를 했는데 신와르, 그러니 지금 가자에 남아있는 최고 지도자죠. 이 신와르 등 이 사람들을 완전히 욕을 하면서 그들이 가자를 파괴했다라고 하는데 바로 이겁니다. 신베트가 신문을 했고 이 하마스의 통신장관이 호소문을 발표했어요. 뭐라고 했냐? 그 자는 그러니까 바로 신와르 이야기입니다. 신와르는 주민들에게 해만 끼치는 인기 없는 독재자다. 그는 과대망상 환자이고 자신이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우월한 인간이라고 생각한다. 내 주변에서 진심으로 그를 지지하는 자를 본 적이 없다. 사람들은 밤낮으로 신에게 기도한다. 그 작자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달라고. 나도 정부 일원으로 일했지만 그 작자들이 한 업적이라고는 가자의 60%를 파괴시킨 것뿐이다. 그 X들은 미친 X들이다. 그들은 가자를 파괴했고 200년 전으로 돌려놨다. 그들이 10월 7일에 저지른 짓은 신에 반대되는 범죄이고 광기다. 여기까지가 이제 그 평가를 한 것이고, 신와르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가자 주민들에게 호소를 하는 거죠. 아마 신베트에서 요구를 한 것 같아요. 주민 여러분에게 고한다. 그 작자, 즉 신와르에 맞서야 한다. 그리고 스스로를 돌봐야 한다. 스스로 돌보려고 하면 이제 항복해야 되죠. 우리는 할 수 있고 새로운 가자를 건설할 수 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laughs> 정말 장관급이 투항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신와르를 가열차게 지금 비난을 하고 욕을 해버렸습니다. 자, 이런 게 이제 쭉 퍼져나가죠. 그러니 퍼져나가면 사람들이 또 흔들리게 되겠죠. 일단 뭐 민간인들은 이미 다 등 돌려섰고 이제 이 하마스 조직원들이 흔들리게 되겠죠. 그래서 이 투옥된 하마스 간부들이 칸 유니스에 서한을 보냅니다. 자필 서한을 보내서 편지를 보내서 항복만이 살 길이다 하고 편지를 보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자기의 지인에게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항복해라 라고 보내는데 이걸 또 이스라엘은 복사를 해서 쫙 뿌리는 거죠. 그래, 니들 봐라. 누구누구가 이런 식으로 항복하라고 지금 누구누구에게 편지 보냈어. 항복해 라고 이런 식으로 또 심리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자 라디오에서도 반 하마스 목소리가 터져나와 버렸는데 생방송에서 방송사고죠. 간부들을 저주한다라는 건데요. 자, 여기에서 이 생방송 라디오 플러스 인터넷 팟캐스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자, 이 사람이 이제 인터뷰를 하는 거예요. 이 인터뷰 하는 데서 갑자기 이 신이 너희를 저주할 것이다. 너희들이 지금 가자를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하마스를 욕하는 인터뷰가 주민들이 마구마구 그냥 뛰쳐서 나도 나도 해가지고 인터뷰가 터져 나와 버렸다. 그만큼 완전히 민심이 이반되었다라는 거고요. 자, 이렇게 민심이 이반되고 항복이 급증하고 하다 보니 이스라엘이 완전히 자신감을 가지고 그동안 아주 오랫동안 골칫거리였던 북부 헤즈볼라를 제거하려는 것 같습니다. 보겠습니다. 가자지구에서 하마스가 급속도로 붕괴 중인 가운데 이스라엘이 다음 목표로 눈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북부 국경 지역을 위협하는 레바논 기반 무장정파 헤즈볼라 처리 문제를 놓고 이스라엘이 레바논에 사실상의 최후 통첩을 보냈다는 소식입니다. 최후 통첩과 함께 이스라엘군의 공습도 더욱 강화됐는데 이제 전선이 북쪽으로 확대될 모양입니다. 이스라엘 정부가 레바논 정부에 헤즈볼라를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안 제1701호에 명시된 위치로 복귀시키라고 요구했으며 요구 조건이 이행되지 않을 경우 레바논 영토에 대한 직접적인 군사작전에 들어갈 것이라고 통보했다고 복수의 오신트 소식통이 현지 시각 12월 11일 리포트했습니다. 레바논 정부 관계자를 인용해 해당 소식을 전한 이 소식통은 이스라엘이 지난 10일 48시간 최후 통첩을 레바논 정부에 전달했으며 해당 통첩에는 국경 지역의 모든 헤즈볼라 민병대들을 2006년 휴전 합의에서 명시한 위치로 강제 복귀시키라는 요구가 들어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지난 2006년 제2차 레바논 전쟁 당시 유엔 안보리에서 채택된 결의안 1701호에 따라 적대 행위를 중단하고 휴전을 받아들였는데요. 휴전 이후 헤즈볼라는 노골적으로 이 결의안을 위반하고 이스라엘을 위협했지만 레바논과 이스라엘 정부는 헤즈볼라가 직접적인 공격을 하는 상황이 아니라면 별다른 제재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결의안은 이스라엘군이 점령한 남부 레바논 일대를 레바논에 반환하고 철군하는 대신 레바논 정부가 레바논 내의 헤즈볼라 대규모 군축, 레바논 내 유엔 평화유지군 주둔, 리타니강 이남 지역 민병대 활동 금지, 외국 무장 세력의 레바논 주둔 금지 등 4개 조건을 수용하도록 요구했는데요. 이스라엘과 레바논은 모두 이 조건을 수용한 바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 합의 이후 헤즈볼라가 15년 넘게 리타니강 이남에 대규모 군사 거점들을 설치하고 세력을 키워왔다고 비판하며 레바논 정부군이 나서서 헤즈볼라 세력을 강제 이주시키고 무장을 해제하지 않으면 이스라엘군이 나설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레바논 정부군과 유엔 평화유지군은 안보리 결의를 무시하고 리타니강 이남의 헤즈볼라 활동을 방치했으며 그 결과 12월 10일 아침에는 유엔 평화유지군 주둔지에서 20m 떨어진 곳에서 발사된 헤즈볼라 로켓이 이스라엘 영토에 떨어지는 사태도 발생했다라며 레바논 측을 맹렬히 비난했습니다. 문제는 군세가 15에서 20만 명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는 헤즈볼라와 달리 레바논 정규군은 9만여 명에 불과하고 헤즈볼라가 레바논 의회를 구성하는 정식 정치 세력이어서 레바논군이 헤즈볼라를 제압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이스라엘의 이번 최후 통첩은 사실상 레바논 남부 지역을 침공하기 위한 명분 축적용이라는 관측이 많은데요. 과연 이스라엘이 하마스에 이어 헤즈볼라까지 완전히 소탕하려 들지 차후 상황 전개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네, 이스라엘군이 드디어 이제 가자지구는 이제 뭐 이 정도면 미래가 보인다 라고 생각하고, 그러면 지금 예비군 중심으로 북부 지역에 집결시켜 놓은 병력을 레바논 국경을 돌파해서 치고 들어가겠다라는 결심을 한 거라는 거죠. 그래서 레바논 정부 관계자를 이용해서 지금 이야기가 나온 겁니다. 1차 레바논전, 2차 레바논전, 1차 레바논전은 1982년 발생했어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고 저도 신인균의 군사TV를 통해서 항공전을 두 번이나 보내드리면서 알려드렸던 정말 유명한 베카계곡전투. 그게 바로 이제 1차 레바논전 중에 일어난 일이죠. 1차 레바논전은 이 레바논에서 활약하는 팔레스타인 무장 세력을 제압하기 위해서 이 이스라엘이 레바논으로 치고 들어간 겁니다. 베이루트까지 들어갔어요. 수도까지. 그걸 이제 못 가게 하려고 시리아군이 이스라엘군의 옆구리를 친 게 베카계곡 전투예요. 거기에서 이제 공중전이 벌어지고 뭐 이제 이렇게 한 겁니다. 그게 1982년. 그리고 2006년은 국경을 경비하던 이스라엘군 2명을 헤즈볼라가 납치해 갔어요. 그걸 죽였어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이 완전히 그냥 분노해서 전차부대를 밀어넣고 전쟁이 벌어졌죠. 그래서 많이 치고 들어가서 레바논 남부를 확 장악을 했는데 유엔이 개입해서 이제 휴전을 시켰습니다. 그 휴전한 조건이 아까 말씀드린 1701호 안보리 결의안이고, 그게 이제 네 가지 조건이었어. 바로 레바논 내 헤즈볼라 대규모 군축해라. 얘들이 무장이 힘이 있으니 이런 엉뚱한 짓을 하는 거 아니냐라는 거고, 두 번째가 레바논 내 평화유지군 주둔한다. 그래서 평화유지군이 이스라엘과 레바논 이 지역을 관리한다. 그래서 한국의 동맹부대도 지금 들어가서 지금까지 활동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동맹부대가 이 강 이 근처에 있어요.
그리고 리타니강 이남 지역 민병대 활동 금지한다. 그래서 여기 강 있지 않습니까? 이 강 이남으로는 헤즈볼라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선언했고 우리 동명부대도 이 강을 중심으로 살짝 밑에 지금 있어요. 그런데 지금 아시다시피 헤즈볼라는 전부 이 강 이남의 국경 지역에 다 있죠. 지금 보시면 그동안 이런 식으로 국경을 중심으로 헤즈볼라가 어마어마하게 안보리 결의를 위반한 사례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외국 무장 세력의 레바논 주둔 금지. 그러니까 이 이란의 그 친이란 민병대들 들어오지 마라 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안보리 결의 위반 사례 보면 이 굵직굵직한 것만 지금 정리를 해놓은 건데, 미사일 쏘고 로켓 쏘고 전투 벌어지고 대전차 미사일 쏘고 많습니다. 자, 이렇게 헤즈볼라가 많이 위반했고, 지금 이제 이 국경 지역에서도 이스라엘군이 폭격을 하고 있는 거 보면 여기 헤즈볼라가 있으니까 여기다 폭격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리타니강 이남이죠. 그래서 이스라엘군이 이제는 그냥 두고 볼 수 없다. 들어가서 헤즈볼라를 싹 쓸어버리겠다. 그래서 제3차 레바논전이 이제 개전된다. 바로 이 말인 겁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는 2006년 2차 레바논전 이후에 국제사회 눈치도 좀 보고 이래서 이스라엘이 웬만하면 전쟁을 안 하려고 하고 또 못했죠. 그런데 지금 이참에 이스라엘인들이 그렇게 큰 비극을 당한 걸 전 세계는 다 목도했고, 그 참에 지금 이제 이 북부 지역의 골칫거리인 헤즈볼라까지도 정리하겠다라는 거고, 그래서 할레비 총참모장이 북부지역부 사령부 방문해서 그 지역 지휘관들하고 이렇게 뭔가 대담을 하고 있는데, 여기 전술지도 펼쳐놨죠. 작전지도. 예, 포토샵으로 좀 가려놨지만 뭐 이런 식으로 니들 이런 식으로 준비해, 우리 할 거야 라고 지금 지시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자지구 이후에는 이제 레바논. 그런데 그 헤즈볼라가 호락호락 또 넘어가지 않죠. 병력이 16만 명이 넘어요. 병력이. 그리고 그러면 레바논 정부군이 처리해주면 되지 않냐? 레바논 정부가 더 약해요. 처리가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이 직접 들어가는 3차 레바논전 벌어지는데 이란이 또 가만히 있냐? 지원해주겠죠. 더욱더 크게 확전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